집안일 할 때, 외출할 때, 친구들을 만날 때 아직도 스마트폰만 떡하니 손에 들려주세요? 이제 두뇌 발달과 색채 발달을 위한 스마트 팔레트를 선물해주세요. 조회수 무려 46만 8,459의 기록. 유튜브에서 핫 아이템으로 떠오른 새로운 강자. 사용해본 엄마들도 찬사를 아끼지 않는 스마트한 미술놀이 왕국의 절대 주자, 스마트 팔레트. 상상력을 키워주고 표현력도 길러주고 집중력도 강화해주면서 색채 감각 발달에도 도움을 주는 미술놀이. 막상 하려니 준비할 것 많고 집에 다 펼쳐놓으려니 어휴, 언제 치워, 걱정 많으시죠? 이제 그 걱정은 모두 날려버리세요. 연필, 물감, 붓, 도화지 전혀 필요 없습니다. 스마트폰 또는 태블릿 PC와 스마트 팔레트만 연결하면 보이시죠? 언제 어디서나 쉽고 재미있게 그림을 그릴 수 있다는 사실. 12가지 색상 버튼으로 최대 169가지 색상을 표현할 수 있고, 그로 인해 우리 아이 창의력은 쑥쑥, 아이들의 색채 감각도 쑥쑥. 색상 혼합 버튼을 누르면 세 개의 동그라미가 화면에 노출. 첫 번째 컬러를 선택하고 두 번째 컬러를 선택하면 자동으로 세 번째 컬러에는 1, 2번 색이 혼합된 색으로 선택되는 놀라운 기능. 자, 이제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그림을 그려봐야겠죠? 보이세요? 총 870개의 콘텐츠가 모두 무료. 매일 한두 개씩 그린다 해도 무려 2년이나 돼야 다 그릴 수 있을 만큼 어마어마한 양! 여기에 그림을 선택하면 들리십니까?
Head, 머리.
영어 단어를 음성으로 읽어주니 그림도 그리고 영어도 공부하고, 세계 명화 콘텐츠에서 작품을 선택하면 평소에 알기 어려웠던 미술작품 지식도 쌓고 재밌는 그림 그리기까지 한 번에. 남자아이들이 좋아하는 초식, 육식 공룡 그리기는 물론 여자아이들이 좋아할 헤어부터 메이크업, 옷까지 뷰티 캐릭터 콘텐츠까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인물, 책, 장난감 등 그리고 싶은 어떤 것이든 사진을 찍고 스케치 모드를 누르면 그림 그릴 수 있는 스케치로 변신. 기존의 사진을 연필로 스케치한 효과로 변환해 자화상까지 그릴 수 있다는 사실. 대통령상, 문화체육부 장관상까지 수상할 만큼 믿을 수 있는 기술력. 놀라지 마십시오. 단돈 29,900원, 29,900원. 870개 콘텐츠가 와르르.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애들이 뭘 저렇게 오래 한다니?
네, 스마트 팔레트란 제품인데요. 애들이 엄청 오랫동안 집중해서 그림을 그리더라고요.
아이고, 정말 사주길 잘했네. <laughs>
연필, 물감, 붓, 도화지. 막상 하려니 준비할 것 많고 어휴, 언제 치워? 걱정 많으시죠? 스마트폰 또는 태블릿 PC와 아이스마트 팔레트만 연결하면 언제 어디서나 쉽고 재미있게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유튜브에서 핫 아이템으로 떠오른 새로운 강자! 사용해본 엄마들도 찬사를 아끼지 않는 스마트한 미술놀이 왕국의 절대 주자! 스마트 팔레트 장점 하나! 우리 아이 집중력 강화에 도움! 세계 명화, 영단어, 동물, 로봇, 자동차, 공룡 등 총 870개 콘텐츠가 스마트 팔레트 안으로 쏙! 매일 한두 개씩 그린다 해도 무려 2년이나 돼야 다 그릴 수 있을 만큼 어마어마한 양으로 우리 아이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드립니다. 장점 둘! 그림도 그리고 영어도 배우고 그림을 선택하면 그림을 다 그릴 때까지 15초마다 반복해서 영단어를 음성으로 읽어주니까 그림을 그리며 영어 공부까지 오케이! 장점 셋! 세계명화 공부도 손쉽게! 세계명화 작품을 선택하면 명화에 대한 제목부터 작품에 대한 설명까지 함께 나오니까 평소에 알기 어려웠던 미술작품 지식도 쌓고 재미있는 그림 그리기도 한 번에! 장점 넷! 사진도 그림처럼 색칠 가능! 원하는 물체를 핸드폰으로 찍고 갤러리에 저장된 사진을 스케치 모드로 불러와서 예쁘게 색칠해주면 오케이! 어플리케이션 사진 선택 시 스케치 효과를 선택할 경우 기존의 사진을 연필로 스케치한 효과로 변환해 자화상을 그릴 수 있습니다. 장점 다섯! 그림을 프린터로 출력 가능! 원하는 도안을 선택하고 색칠하고 프린트해서 선에 맞춰 오려주면 가면 완성! 성인을 위한 컬러 테라피 용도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야말로 good! 스마트폰 게임! 스마트폰의 유해 영상에 노출된 우리 아이들을 생각한다면 스마트 팔레트를 선물해주세요. 스마트폰 또는 태블릿 PC와 스마트 팔레트만 연결하면 언제 어디서나 쉽고 재미있게 그림을 그릴 수 있다는 사실! 우리 아이, 직장일로 스트레스 받는 남편, 치매가 걱정되는 부모님까지 단돈 29,900원, 29,900원만 투자하십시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